탱크 하나라.
공략가 창조신 공창신 사이퍼즈입니다.
시민씨는 뭘 할 건가요? 와.
당연히 근딜이지.
궁금해서 빨리 픽해봐. 나도 고르게 그걸로.
당연히 근딜이지.
빨리 픽해요. 안 돼요. 빨리 해요.
당연히 근딜이지.
안 돼. 망했어. 이근딜 이 탱커 나오면 망했어. 다행이다.
안돼, 팀인 거 들켜버렸죠.
아님, 팀인 거 안 들킴.
근데 이거 좀 종합 별론데? 까마귀 좀 활약하기 힘든데?
왜죠? 왜죠?
까마귀 활약하기 힘든데.
왜죠?
나 에바랑 싸우고 끝날 것 같은데 그냥.
아님, 아님, 아님. 내가 에바랑 놀아줌.
아, 근데 저기 원탱이라서 괜찮으려나? 근데
아니 근데 에바 하나라서 아마 가능함.
마들렌 궁에 죽을 것 같은 가능성이 보인다 일단.
에이, 설마 마를렌 궁 맞는 사람이 있음?
더 좋은 건
그래서 마들렌 나가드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가드렸습니다. 마들렌 나가드렸음. 그래서 내가 실패해가지고. <laughs> 네.
너 왜 꼽줬어?
아, 꼴밖에 없어 너무. 원한살인.
흩어져라.
나빴네 이건.
오리나 같은 거지. 원한살인, 원한살인. 이것이 오리다. 오리, 오리. 오리는 맥맥. 치킨은 넉넉. 도날드는 돈떠. 렉 걸린다. 급했다. 렉 걸린다.
좋아. 시작부터 2대1인가?
아이작은 내가 보고 있어. 걱정 마. 아, 아이작이 한다. 에바는 내가 보고 있어.
도주 불가능.
이거 공까지 썼네.
게이드.
햄버거 같다.
야, 이제 아이작을 도와서 빨리 들어가 너희도. 빨리 죽여.
바로 공 깔아드렸습니다. 뒤지고 싶어? 야, 일로와.
그 앞에 있는 티션 가짜고 뒤에 티셔가 진짜야.
알고 있어. 체력이 없네. 파이팅 얘들아.
좋아. 좋아. 이겼는데.
내가 바로 공 깔아드렸지. 까마귀 궁은 늘 사기지.
2번 칠래? 1번 칠래?
나는 체력 회복할래. 뭐야, 티샤 있다. 너 죽고 싶어? 나 경고했다. 너 안 가면 죽인다 내가.
흩어져라.
이 새끼 간이 큰데?
어, 그래, 안녕. 안녕, 에바 세바. 네가 잡은 건
안 돼, 그렇게 미는구나. 잡아줄걸, 까마귀가.
방풍 사라져라.
나도 잡기, 뭐야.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쏘리.
아니? 나 궁 맞췄는데?
맞춘 거야? 내가 잡기 했는데?
어, 나 그냥 애초에 던지려고 했는데?
나 던진 거. 그거 안 맞았는데, 데미지?
아니야, 아니, 왜 에바 맞았는데? 궁?
맞았어? 그래?
어,
내가 잡기 했는데, 그때?
아니야. 데미지 들어가는 게 보였는데?
내 잡기 데미지 아닐까, 까마귀랑? 트로프 먹음.
오, 오, 잠깐만, 두 마리? 오, 됐어.
살려드림.
까마귀가 왔어. 그럼 이김.
깝치지 마셈.
까마귀 왔다? 그럼 이김.
우리 물이 많아서 더 많음. 우리 숫자로 싸운다. <laughs> 아, 난이 닉 들어온다.
어, 릭 들어온다. 난입 들어오면 이제 저렇게 준비 중이라고 뜬대.
뭐야. 아, 내 씨발. <laughs> 존내 심하네, 씨, 방금.
난입.
<laughs> 방금 아예 멈췄어, 컴퓨터가.
그러게.
내 까마귀 사라진 거 봐. <laughs> 날린 거. 이제 아예 들어온 거야, 그럼 이제? 완벽하게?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로딩 중인 거야, 들어온 거야?
들어놓았는데, 들어와도 얼마 동안 그건 있네. 똑같네? 뭐가 다른 거지, 그럼?
그건 똑같은, 그럼 뭐지? 조금 더
아, 힐 준다고? 알았어, 가만히 있을게.
친절해졌다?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으면은 힐 줄 거야, 에밀리가.
그래. 릭이다. 릭이다, 릭이다.
여기 있어야지 타워 피까지 채워서 금방 차지.
빨리 장갑을 사야 돼. 딜이 안 나와. 아, 씨발.
나요비 같은 게 보였는데.
더 좋은 건
바로 얼려서 죽여버리네. 얼려 먹어요. 분신이지? 아, 뭐야.
내가 뒤를 물었다.
에바한테 납치당함, 나.
어디감?
집으로 끌려왔음. 에바가 집 구경시켜준대.
릭 저기로 갔으니까 나요비 잡으면 되겠네.
아야, 체력 벌써 반 남았네, 진짜.
까마. 오케이. 아이작씨 반응 빠르군, 생각보다.
우리와 함께하자.
고맙습니다. 에밀리가 힐 준다. 저 싸움 났다.
저항은 소용없다.
이거는 봐줘야지.
갈라버려.
뭐야, 뭐야, 전 내가 올려버렸어. 죽였어.
저기야.
뭐야, 게임이 너무 압도적인데? 뭐야, 나여비가 있네?
갈라버려. 저기야. 방해꾼 훈련소 치워.
뭐임?
갈라버려.
이게 까마귀 힘인가?
아니, 이게 정조합의 힘이지.
이게 까마귀? 까마귀 좀 사기인데.
약하네.
아, 이거 깔면 안 되구나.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오, 악몽. 하지만 그걸 아는가?
이거 통나무 가지고?
도망쳐봐.
오, 금 끊기. 나여비, 불, 아무 상관없죠.
저기야. 바이바이.
오, 잠재운다라.
오, 뭐야 이거. 타라예요?
어, 미안해, 나이오비.
아, 나이오비가 있었구나.
내가 나이오비를 밀어버렸어. 내 잘못이야.
괜찮아. 잡으면 되지, 그러면. 자, 집에서 잡으면 되지.
어두 드리운다.
여기 우리 동네잖아. 우리 PC방, 우리 PC방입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틴도 죽었는 것 같은데.
여기 에바는 내가 열심히 상대하고 있는데, 저기 갔네. 닉은 무슨 잘못이야. 오자마자 이게.
더 좋은 건
어, 오, 드디어 죽었어.
방해꾼 사라져라. 흩어져라.
에바 죽어.
우리 원딜들 피 많니?
나 풀피 아직도. <laughs>
잡겠네. 일단 에바는.
살짝 빠지면서 나 여기 궁 쓰겠다.
도망쳐. 아이작 잠들었어.
오, 1인궁.
오,
1인궁. 오,
오, 졌는데 나이오비.
오, 마틴.
오, 오, 오.
일어나. 까마귀 잡았고.
내가 고작 이런 곳에서.
오, 니 제노사이드 주려고?
난 일로 가야지.
오, thank you.
좋아, 잘했어.
<laughs> 니 센스 보소. 제노 주려고 일부러 왔어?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갈라버려.
헤헤.
<laughs> 나,
어, 안녕, 에바.
아, 뭔데? 갔네.
어, 고마워. 에바가 나 그 불 다 채워줬어.
친절하네.
어, 친절하네. 와, 난 생각도 못했는데.
갈라버려.
에바가 스펙, 너 스펙 쿨, 스펙 없구나 하면서 바로 채워줌.
이야, 센스쟁이. 왜 마음껏 싸워? 까마귀 공속인데. 뭐야. 트로프 아무도 안 잡았구나. 내가 잡아드려야겠구만. 티모치, 왜 애들 괴롭혀?
아, 아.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드는구나. 박스 플라즘. 됐다.
응, 박스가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박스가 마음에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하프다는 게 보였어. 아, 꼴 받네.
나이오비 나한테 붙고 싶지 않니?
<laughs> 미안. 사과 받아주니? <laughs>
안 받아줄걸?
안 받아주네.
됐다. 나이오비 물었으면 됐지.
나 1팀인지도 모르고 들어갔네. <laughs>
오케이.
마틴 일로 와. <laughs> 꺼내 먹어요. <laughs> 맛있게 꺼내 먹어요. <laughs> 알죠. 뭐야, 사실 나 필요 없었던 거구나. 립이나 먹을까나?
어, 안녕. 어, 뭐야. 나 집 보내주는 줄 알았는데 왜 안 보내줘?
같이
아직 더 하고 싶나봐. 얘들아, 아직 시간 얼마 안 지났어. 느긋하게 해, 느긋하게. 게임 왜 그렇게 급해? 한국인도 아니고. 왜 한국인이야? 왜 이렇게 게임 급하게 해? 성질 급한 한국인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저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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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픈데.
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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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픈데.
사일런트 나이트 당했다. 뭐야.
뭐야, 왜 아무도 없어?
도망쳐봐.
왜 뭐 별일 없어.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뭐야, 우리 둘이 다 살아있음.
갈라버려.
아, 드니스가 죽었구나. 나도 어시, 나도 어시, 나도 어시, 나도 어시. 개꿀.
뭐지? 여기서 티를 살 돈을 모았어.
너희 왜 살아있음, 아직도?
회복킷 먹으면서 티 살 돈을 모았어.
갈라버려.
까마가 쪼라, 빨리, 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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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쪼아, 쪼아. 쪼아, 쪼아. 뭐야.
오,
흩어져라.
아파, 아파.
도망쳐봐.
허자 열심히 갖고 노는 중 내가.
어, 그래? 에바 안녕? 나랑 놀자, 그래.
갈라버려.
아, 뭐야. 니가 잡기 한 거 아니었어? 아, 나요비궁.
어, 내가 에바 잡게 한 건 맞는데.
아, 나요비 궁이었구나. 데미지 들어오게 뭐가 있네. 나 죽는다! 오. 와, 에밀리가 살렸어.
저기야. 방해꾼은 사라져라.
얘들아, 나 공격 두 번 쓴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기분 탓이지?
어, 맞아. 아니야. 진짜 맞아.
뭐지? 왜 quadra kill 또 나왔지?
저기야.
야, 제로 내놔! <laughs> 하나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지금 에밀리 힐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안 죽어.
아, 맞아. 에밀리 힘 잘 써줌.
약간 돈 부족할 만 하지면은 그냥 힐로 돈을 벌고 있어, 우리가. 퍼포먼스다.
수고.
뭐지? 무슨 일이지 이게? 이게 무슨 일이지?
나 한 번 나대서 죽은 거 말고는 안 죽었네, 다들.
이게 무슨 일이지?
얘 까마귀 힘이지.
그만해야 돼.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버렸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나 제노사이드도 함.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골고루 받는, 다 골고루 받았어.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팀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